슈퍼히어로 한 명을 통해서 그 슈퍼히어로 마저 힘이 든다라고 메시지를 던진 것을 어떤 대중들은 이렇게 해석을 하게 될 겁니다. 내가 우영우 같은 드라마 봤는데 저 드라마에서는 애가 아파도 변호사도 하고 아빠 김밥집도 도와주고 친구도 사귀고 다 하더만 뭐 그렇게 힘이 든다고 징징대고 있어. 당신네 애들도 우영우처럼 키우면 될 거 아니오. 자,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인지웅입니다. 지금 대한민국에서 가장 핫한 드라마가 뭐냐라고 하면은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라는 드라마라고 아마 모두들 대답을 하실 겁니다. 자폐 스펙트럼을 앓고 있는 변호사를 다룬 이야기인데 정말 많은 생각을 하게 만들어주는 드라마라고 생각을 해요. 개인적으로 재미를 주면서 메시지까지 던지려고 한다라는 의중이 보였는데 이게 참 쉽지가 않은 문제입니다. 재미를 가져가면서 가벼움을 유지하면서 사람들에게 메시지도 던진다라는 건 진짜 진짜 어려운 일이거든요. 그래서 보통은 딱 두 가지 경우로 나누어 버리죠. 진짜 심각한 분위기에서 메시지 중심으로 풀어나가거나 재미를 위주로 가벼움을 가져가느냐. 보통의 극작가나 감독들은 이렇게 두 가지 중에 하나를 선택해서 가져가게 됩니다. 메시지를 중심으로 던지면서 이 드라마, 이 작품이 너무나 재미있었다라는 평까지 받게 된다면 보통 그런 작품들은 명작이라는 이야기를 듣게 되겠죠. 그리고 이 우영우라는 드라마는 그 기로에 서 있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좀 듭니다. 왜냐하면 불편함을 호소하는 이 드라마로 인해서 피해를 볼 것이라고 주장하는 사람들의 이야기도 틀리지 않았기 때문이죠. 그냥 감성적으로 호소하는 게 아니라 이 드라마에 나오지 않는 굉장한 현실들, 세상에는 정신적인 아픔을 달고 태어난 친구들 중에 정말 극소수만이 사회와 섞여서 살아가고 있고 나머지는 정말 가족의 고통과 함께하며 살아가고 있는데 그런 부분이 잘 보여지지 않았고 사람들이 이 병을 그리고 그걸 보조하는 가족들의 고통을 가볍게 여길까 걱정이다 라는 당사자들의 호소가 나오고 있기 때문인데요. 오늘은 이 우영우라는 드라마에 대한 여러 의견들을 이야기해드리고 또 제가 생각하는 부분을 한번 이야기해보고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의 의견도 한번 물어볼까 합니다. 뿅. 우선은 드라마를 만드는 사람 입장에서의 이야기를 한번 해드릴까 합니다. 제 주변의 지인들은 정말 여러분들이 이름만 대면 다 아는 유명한 드라마에 투입이 돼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이태원 클라쓰, 도깨비 이런 드라마들을 만들었거든요. 그 친구들한테 우선 연락을 드려서 최근 가장 핫한 이 우영우라는 드라마에 대해서 그리고 우영우를 보면서 불편함을 느끼는 사람들이 나오는 것에 대해서 한번 물어봤습니다. 드라마를 만드는 측의 입장을 한번 생각을 해볼 수 있겠죠. 1차적으로 극이라는 건 말입니다. 현실에서 있을 법하지만 우리가 겪어보기 힘든 것들을 보여주는 성향이 강합니다. 극적이다 라는 말이 있잖아요. 결국에는 극적인 걸 사람들에게 보여줘야 되는 게 드라마는 큽니다. 드라마와 영화의 차이도 어느 정도 있는 편이죠. 영화라는 건 특정 사람들이 돈을 내고 금전적인 대가를 지불하고 영화가 표현하고자 하는 즐거움이나 메시지를 들으러 가는 사람들이 선택을 해서 보는 장르죠. 거기다가 두세 시간의 시간 속에 하나의 메시지를 때려 박아서 기승전결을 한자리에서 다 느껴볼 수 있다라는 점도 있습니다. 그렇기에 어떠한 메시지를 제대로 전달하기 위해서는 드라마보다는 영화가 더 좋은 수단이 됩니다. 반대로 드라마는 모든 사람들이 볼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지금 우영우를 만든 TV 방송국에서 모든 시간대에 우영우를 재방송시키고 있다고 하죠. 넷플릭스에서도 우영우를 쉽게 보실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좀 영화보다는 더 대중적인, 그냥 스쳐 지나가기만 해도 볼 수 있는 그런 장르죠. 그리고 영화와는 다르게 주 단위로 1시간씩 드라마가 나와서 내용이 계속 끊어지기 때문에 드라마 전체를 관통시키는 메시지를 집중시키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메시지를 때려 박았다라는 영화보다는 조금 더 가볍게 갈 수밖에 없죠. 조금 더 대중적으로, 조금 더 상업적으로 갈 수밖에 없는 그런 장르라는 겁니다. 기생충이나 조커 같은 영화를 보면 어렵고 힘든 사람들에 대해 굉장히 현실적인 모습들을 많이 보여줍니다. 저들이 어떠한 범죄를 저질렀고 우리들은 그들이 범죄자이며 나쁜 사람이라는 걸 알지만 이해는 할 수 있게 되죠. 저들의 행동이 이해가 가게 하면서 어떠한 불편함을 남기고 그렇게 메시지를 전달을 하죠. 우리가 TV 속에서 보는 그런 나빠 보이는 사람들의 입장이 된다면 나라도 저렇게 하지 않았을까 하는, 우리가 살면서 보지 못했던 그런 환경을 노골적으로 보여주게 된단 말이죠. 하지만 드라마의 경우에는 그런 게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만약에 조커처럼 어두운 분위기의 드라마를 보고만 있어도 숨도 쉬기 힘든 그런 드라마를 16편으로 만들어서 내놓으면 대중들은 그것에 계속 집중을 할 수 있을 것인가? 그런 메시지 덩어리로 이루어져 있는 작품을 일주일에 1시간 16주에 걸쳐서 보여준다면 대중들은 그거를 소비해 줄 것인가? 라는 점에서 보통은 뭐 엄청난 대작이 나오지 않는 한은 그렇게 만드는 건 불가능에 가깝다고 합니다. 그러면 판타지적인 요소를 어느 정도 결합할 수밖에 없겠죠. 결국 현실보다는 극적인 걸 보여주게 되는 겁니다. 우영우는 현실에 존재하는 실화, 자폐 스펙트럼을 앓으며 변호사를 했던 실화를 바탕으로 재미있게 드라마를 만들어냈습니다. 대부분 같은 병을 앓고 있는 사람들은 정상적인 사회생활이 불가능하며 저 드라마에 나오는 경우는 정말 특별한 한 명의 경우일 겁니다. 극적이다라는 건 그런 특별한 한 명의 이야기를 다루게 되는 겁니다. 우리 모두의 일상을 다 보여주는 게 아니라 특별한 하나를 보여주는 게 극적이다라는 것이죠. 어벤져스로 예를 들자면은 우리들은 영화 속에서 세상을 살아가고 있는 시민 1에 불과합니다. 하지만 영화의 주인공은 슈퍼히어로죠. 절대 시민 1이 아니라는 겁니다. 드라마에서는 한 명의 영웅의 경우를 보여주는 수밖에 없습니다. 그들의 현실을 모두 다루기에는 드라마라는 장르 자체가 적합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런 영웅 하나를 내세워서 저런 영웅적인 한 명의 특별한 사람마저 저 병을 앓으면 저 정도로 힘이 든다, 여러 가지 불편한 점이 있다라는 거를 보여줄 수밖에 없어요. 나머지 사람들을 보여주지 않고 현실을 보여주지 않는 게 아니라 드라마를 제작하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정말 대단한 일을 하고 있는 슈퍼히어로 하나의 경우를 보여주면서 저런 슈퍼히어로조차 병을 앓으면 사회적인 시선들이나 생활적인 불편이 많다라는 식으로 풀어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것이 아직 대한민국에서 할 수 있는 드라마의 한계입니다.
뿅.
자, 하지만 저는 우영우라는 드라마가 불편하고 그 뒤에 따라올 파장이 무섭다라고 이야기하시는 정말 저 병을 견뎌내고 계신 가족분들의 이야기도 너무나 공감이 가는 편입니다. 그냥 요즘 차고 넘치는 일명 불편함을 위한 불편함이다 라고는 절대 이야기할 수 없다는 거예요. 왜냐면 저들은 현실을 살고 있기 때문이죠. 드라마는 메시지보다 대중성을 더 강하게 띄게 됩니다. 그런데 대중이라는 건 드라마 작가가 의도한 그 메시지를 그대로 받아들이는 존재가 아니죠. 슈퍼히어로 한 명을 통해서 그 슈퍼히어로 마저 힘이 든다라고 메시지를 던진 것을 어떤 대중들은 이렇게 해석을 하게 될 겁니다. 내가 우영우 같은 드라마 봤는데 저 드라마에서는 애가 아파도 변호사도 하고 아빠 김밥집도 도와주고 친구도 사귀고 다 하더만 뭐 그렇게 힘이 든다고 징징대고 있어. 당신네 애들도 우영우처럼 키우면 될 거 아니오. 많은 분들이 당연하게 드라마 속에 있는 메시지를 있는 그대로 해석하고 좋게 봐주시고 정말 아픈 사람들을 데리고 산다는 게 힘든 일이라는 걸 공감하는 사람들이 훨씬 훨씬 많을 겁니다. 90%의 사람들이 그러할 겁니다. 하지만 사회적 약자의 위치에 있는 사람들은 그렇지 못한 바닥에 있는 10%와 부대끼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저런 막말을 던지는 그 10%의 사람들을 우리보다 훨씬 자주 보고 훨씬 자주 겪으며 살고 있습니다. 군대를 다녀와 본 사람들은 알 거예요. 내가 만든 사회적 울타리 안에서 사람을 만나는 것과 그런 사회적인 울타리가 파괴된 남자라는 이유로 한 공간에 다 밀어넣은 곳에서 만나는 사람들의 경우가 얼마나 다른지 말이죠. 얼마나 이상한 놈들이 많고 얼마나 상종도 하기 싫은 사람들이 많은지 말입니다. 나쁜 놈 보존의 법칙이라는 말이 있고요. 국평오라는 말도 존재합니다. 착한 놈이 있는 것만큼 나쁜 놈들이 어딜 가나 존재한다. 착한 놈과 나쁜 놈 수는 비례해서 언제나 있다. 우리 팀을 정말 멱살 잡고 끌고 가는 좋은 사람이 있으면 그 멱살을 잡아도 끌려다니지 않고 버티며 똥을 뿌리고 다니는 사람도 그에 비례하게 존재한다 라는 이야기죠. 국평오라는 말도 비슷한 말입니다. 국민평균 5등급이라는 말의 줄임말인데 학창시절 성적이 1등급이 있으면 그에 비례해서 9등급이 있고 2등급이 있으면 8등급이 존재합니다. 결국에 평균을 내보니까 평균은 5등급이더라. 1등급 나온 사람들은 1등급 나온 사람끼리 대학에서 만나게 됩니다. 그러면 내 주변 사람들이 모두 1등급인 사람들만 보이게 되니까 세상 사람들은 보통 이렇게 생각하는구나 하고 생각할 수 있죠.
하지만 내 울타리 밖으로 나가는 순간 평균은 5등급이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평균이 5등급인 거고 6, 7, 8, 9등급들도 존재하겠죠. 여기서 말하는 등급은 성적의 문제가 아니라 인성, 도덕적 관념들도 같다는 겁니다. 나쁜 놈 보존의 법칙, 국평 5 다 비슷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이 이야기를 듣고 나시면 아픈 병을 견뎌내고 계신 가족분들의 두려움이 뭔지 이해가 가실 것 같습니다. 그저 야, 판타지는 판타지로 봐야지, 불편하면 니들이 보지 마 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을까요? 지금 전 국민적인 사랑을 받고 있는 드라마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좋게 생각해 줄 건 알겠지만 그 8등급, 9등급의 인성을 가진 사람들이 아까 말한 별것도 아니더만 힘들면 얼마나 힘들다고 그러냐 라고 이야기할 그 상황이 너무나 뻔해서, 그리고 사회적 약자의 위치에 있는 만큼 그들과 더 많이 부딪힐 게 뻔히 보여서 그래서 이런 호소를 하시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뿅.
사실 드라마를 만드는 사람의 입장도 저는 현업에 있는 사람이다 보니까 참 많이 이해가 가고요. 저런 이야기를 하시는 분들의 입장도 저는 많이 이해가 갑니다. 두 가지 모두를 공존시킬 수 있다면 얼마나 좋겠냐마는 그걸 모두 공존시키는 것이야말로 우영우라는 변호사보다 더 판타지적인 이야기겠죠. 그래서 우영우 역을 받으신 박은빈 배우가 역제안이 들어오자마자 내가 이걸 해도 괜찮을까라는 생각을 굉장히 많이 하셨다고 합니다. 당연히 지금 같은 상황을 예상하신 것이겠지요. 저는 이거 하나는 확실하다 생각을 합니다. 우영우라는 드라마가 많은 사랑을 받으면서 이런 약자의 입장이 이슈가 되고 하는 것, 양측 입장을 모두 들어볼 기회가 온다는 것, 100명의 사람들 중 30명의 사람이라도 그 양측의 입장을 이해하려고 한다면 그것만으로도 이 드라마의 가치는 존재한다 라고 말이죠. 왜냐면 보통 인생을 살아가는 사람들은 내 사회적 울타리 안에서의 시야만 가동하기 때문입니다. 아무도 모르는 것보다는 누구라도 아는 게 조금 더 나은 상황을 만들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은 이번 영상 어떻게 생각하셨나요? 지금까지 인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